안녕하세요. 작가 김새해입니다. 오늘은 도시 브랜딩 성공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포르투라는 도시 아시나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포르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브런치랑 론리플래닛에서 제공한 정보예요. 근데 너무너무 유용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포르투는 우리나라 부산에 비유할 수 있는 포르투갈에 있는 제2의 도시인데요. 날씨가 되게 좋고 바다를 두고 강까지 있다고 해서 유럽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근데 여기가 도시 브랜딩을 해갖고 완전히 대박난 케이스라고 합니다. 플렉서블 디자인이라고 해서 푸른 타일을 이용한 디자인을 하게 됐어요. 여기 위쪽에 지금 계속 변하게 되는 이 모양이 새로운 디자인인데요. 원래는 이게 계속해서 변하는 flexible이잖아요. 계속해서 변화될 수 있는 디자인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하나의 그 개성을 다 담고 있으면서도 여기저기 다 두루두루 끼워 맞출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하기가 되게 어려웠을 텐데 어디에서 영감을 얻고 이렇게 했을까? 포르토는 전통 타일 장식이, 이런 전통 타일 장식이 이렇게 전 도시에 다 있었대요. 푸른 빛깔에. 그래서 길거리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단청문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흔하게 이 타일 모양들이 보였던 거예요. 이 타일은 아즐레르라고 하는 장식인데요. 포르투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전통 건축 양식입니다. 근데 이 브랜딩 의뢰를 받은 화이트 스튜디오에서요. 이 2000년이나 된 역사의 도시를 어떻게 해서 함축적으로 나타낼 것인가를 고민 고민하다가 이 타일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포르투가 되게 이야기거리가 많잖아요. 되게 해상 무역 도시로도 유명하고 포트 와인으로도 유명하고 에그타르트도 그 맛있는 타르트 디저트 있잖아요. 그것도 되게 유명하고 그리고 한쪽 동네는 너무너무 또 중요한 곳이라서 유네스코에 통째로 등재돼 있을 정도라서 뭐 프랑스 하면 에펠탑 뭐 이런 식으로 미국 하면 자유의 여신상 이렇게 딱딱 하나로 생각되는 어떤 그런 확고한 거라기보다는 두루두루 좋은 게 너무너무 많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시민들한테 물어봤대요. What is your Porto? 라는 질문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시작했는데 네, 거기에서 22가지의 다양한 답들이 이렇게 추려졌대요. 그래서 이 상징들을 다 이 타일로 담아내게 된 거죠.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던 이 전통 문양 있잖아요. 그 전통 문양에다가 새롭게 시민들이 선정한 그것들을 네, 이렇게 끼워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톤이 맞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게 느낌이 맞으니까 전통과 현대가 되게 공존하면서 새로운 flexible한 요 어디에나 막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강도 유명하고 어떤 건물도 유명하고 막 이런 재미있는 디자인이 됐고요. 이 여러 가지 것들을 이 도시의 이름을 가운데 넣고 그다음 여기저기다 넣어서 새로운 또 아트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시민 참여로 해서 22개의 그 타일을 만들었잖아요. 그거를 자기 마음대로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현대적인 디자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슬로건 옆에 가운데 되게 심플한 포르투라는 그 슬로건 옆에 여기저기 붙으면서 너무 자유롭지만 하나의 통일감을 주는 그런 신선한 디자인 효과를 나타낸 거죠. 굉장하지 않아요? 잘된 도시 브랜딩. 이 왼편에 있는 녹색 있잖아요. 그게 옛날 브랜딩이었다 그래요. 되게 구리죠? <laughs> 원래 항상 봐왔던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 근데 이 새로운 포르투는 너무너무 브랜딩이 잘 돼서 시민들도 좋아하고 완전 다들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좋아하는 22개의 상징도 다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마음에 완전 쏙 들었던 거죠. 거기다가 이게 모티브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너무나 자기들한테 익숙했던 그 타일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칼라와 느낌이니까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그래서 포르투는 브랜딩 잘하는 도시라는 멋진 타이틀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현수라는 이 저자분, 이 글을 쓰셨던 분이 갔을 때도 이 도시를 다 같이 돌아봐도 도시에 어떤 특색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이거를 이 포르투라는 하나의 어떤 블루 같은 그런 통일성 있는 그런 매력을 발견했다 그래요. 생긴 지 2014년에 만들어졌으니까 딱 3년밖에 안 된 그런 엄청난 브랜딩이니까 앞으로 이게 얼마나 더 크게 성장할지 어떤 경제 효과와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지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죠. 여기도 보면 되게 절벽 같은데 계단이 있잖아요. 근데 그냥 평범한 벽돌에 이 포르투라는 문양이 딱 들어가면서 되게 세련되면서도 고풍스러우면서도 뭔가 이 도시가 이런 곳이구나라는 느낌을. 그 다음에 22가지에 다 못 가본 사람들은 여기 한번 가봐야겠네, 여기 한번 가봐야겠네 라는 그런 맵의 역할도 해주는 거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쓰신 분이 직접 포르투에서 찍으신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간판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죠. 아, 너무 부럽다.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현대적이고 마치, 너무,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서 간결하면서 세련되면서 그냥 다 살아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디자인 잘해야 된다니까요.
여기 보면 지하철, 지상철? 이 지나가는데 거기에도 이렇게 포르투라고 돼 있죠. 푸른 바다, 강과 그 다음에 요 포르투라는 문구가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어딜 가나 이 문구를 보면 이렇게 사진을 찍고 싶을 것 같아요. 저라도. 근데 이게 아이서울유랑 <laughs> 되게 비슷하다고. 비교해서 미안한데 비교할 수밖에 없네요. 아이서울유. 초대합니다. 아이서울유. 아이서울유. 되게 노력은 많이 했는데 저거에 비하면 색감이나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시민들의 호응도 <laughs> 그렇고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죠. 이것도 되게 flexible하게 한 거래요. 여러 가지 디자인과 지도와 이런 식으로 이제 이용하려고 했는데 사실 이거를 되게 자랑스러워하면서 너무너무 멋있다, 자랑스럽다 하면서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포르투는 시민들의 의견을 물어서 전문적 디자인 기술로 브랜딩을 구현해냈습니다. 애초에 브랜딩 구축의 토대가 시민들의 표현, 시민들의 그 ownership을 표현하는 데 있다고 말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시민들을 중심에 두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브랜딩을 했는데 이제 아이서울유는 약간 서울 시민들이 완전히 소외당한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글 쓰신 분은 조금 그거에 대해서 아쉽다라는 거를 느끼고 있어요. 그쵸. 이 쓰신 분도 서울 토박이이신데 I가 나도 아닌 것 같고 U도 나도 아닌 것 같은, U는 뭔가 관광객 같고 I는 서울시, 그러니까 서울 시민을 빼고 서울시가 관광객들을 <laughs> 위해서 만든 뭔가라는 로고. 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도시 브랜딩이란 도시가 가지고 있는 철학과 문화에 대한 함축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포르투의 브랜딩을 보면 포르투의 문화와 시민들이 갖는 포르투에 대한 의식까지 모두 볼 수가 있지요. 네. 우리도 여러 도시들이 있잖아요. 이 포르투의 너무나 예쁜 디자인들을 참고해서 되게 멋있게 멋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도 참 너무너무 자랑할 게 많은데 너무너무 자랑할 게 많아서 또 이런 식의 컨셉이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좋아요. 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면서도 하나도 어색하지 않은. 네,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인 것 같아요. 옛날보다는 디자인에 대한 감각이나 사람들이 의견을 표출하는 그런 통로들이 되게 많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들을 브랜딩한다고 했을 때, 한 목소리를 냅시다. <laughs> 우리의 도시니까요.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좋은 글 써주신 브런치의 김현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laughs>